네. 요즘 제가 어, 말씀을 전하면서 한국교회의 사회적이고 또 윤리적인 문제들 많이 이야기를 좀 나눴던 것 같습니다. 하도 답답해서요. 그런 현상이 이제는 우리가 아, 이건 남의 얘기다 이렇게 변명할 일이 아니라 한국교회의 사실은 이제 보편적인 모습으로 그렇게 바뀌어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안타까움도 들어요. 교회가 그런데 성도 개개인을 보면 혹시 다를까요? 솔직히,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 기독교인들의 개인들을 살펴보면요, 대부분은 우리의 죄의 문제와 맞닥뜨리잖아요. 그러면 그래, 내가 죄인이야, 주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지, 이렇게 얘기하는 것, 인간 전체의 문제로 그냥 보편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쉽게 인정하는데요, 각자 자기 스스로에게 구체적인 죄의 문제로 들어가면 잘 받아들이지 못하고 방어적으로 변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회개는 많이 하는데 교회에서 하는 회개의 많은 부분들이 남의 이야기, 인간의 이야기이지 내 이야기가 아닌지는 이미 오래된 것 같습니다. 나의 문제로 여기는 사람도 그래요. 나의 문제로 여기는 사람도 이 죄의 문제는 내가 판단받을 만한 일이 아니라 아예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이지라고 생각하면서 벽을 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일지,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는 들어서는 안 되는 일이기는 하지만요, 무조건 나쁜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나의 문제로 여겨도 점점 벽을 치다 보니까 이게 죄의 문제에서나 아니면 그리스도인의 삶의 문제에서 굉장히 무디어질 때도 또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둔감해지는 거죠. 여러분 아닌 것 같지만 이따가 제가 끝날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슬프지만 이게 우리의 현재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전체의 누가 아닌 나를 조금 돌아보면서 나는 어떤가, 오늘 듣는 말씀 하나하나에 좀 나를 진짜 좀 제대로 적용하면서 우리가 말씀을 좀 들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남의 얘기 말고요, 구체적인 나의 얘기로요. 지난주까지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다. 그 부르심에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와 그 은혜에 응답하는 우리의 삶이 함께 들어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우리를 부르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만 우리가 부르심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그 다음이요, 그 믿는 믿음마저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선물이라면 그 은혜의 선물을 받은 우리가 그 선물을 가지고 구속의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실제적인 응답이 있어야 한다. 이걸 우리가 삼 주 동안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은요, 그 응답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믿음에 무엇인가를 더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더하는 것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룰 수는 없지만 더하는 것이 예수님을 제대로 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임은 분명합니다. 오 절부터 오늘 말씀을 좀 시작해 볼게요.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이 그러므로는요, 본문 앞쪽에 우리가 지금까지 삼 주 동안 보고 있는 예수님의 부르심은 우리를 당신의 완전한 그리스도의 완전한 성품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었다, 이걸 전제하는 거예요. 그렇게 완전한 성품으로 불러주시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성품에 맞는 삶을 위해 더욱 힘써라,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이 말은요, 믿음으로는 부족하니까 무엇을 더하면 완전해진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요, 참된 믿음이라는 게 그리스도를 알고 그 구속을 위해 고백하는 것이라면요, 그럼 예수를 더 잘 아는 건 우리 삶 속에서 어떻게 드러나는가 하는 거예요. 어떤 게 예수를 잘 아는 삶인가 하는 거죠. 오늘 본문에는 오 절 말씀에 더욱 힘써, 그리고 본문 칠 절 말씀을 보면 더하라 이렇게 떨어져 있거든요. 그리고 중간에 무엇을 더해야 될지가 얘기 있는데 원문에는 더하라가 오 절과 같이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더욱 힘써 더해라 이런 말이에요. 이 더하라는 말이 풍성하다, 풍성하게 하다 이런 뜻이어서요, 애를 쓰는 거예요. 여러분, 힘을 쓰는 거예요. 풍성하도록, 모자라지 않도록, 모자라지 않도록 그렇게 진짜 애를 쓰라는 뜻입니다. 이 본문의 말씀은요. 사랑하는 여러분, 풍성한 걸 얘기해요. 수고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마음을 쓰는 거고요, 땀을 흘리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교회에 서로가 서로를 향한, 서로가 세상을 향한 풍성함이 사라져버렸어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것처럼, 성품도 섬김도 아무런 변화도 없어도 되는 것처럼, 안 하면서도 하는 것처럼, 없으면서도 있는 것처럼 그렇게 여기면서 우리가 살아가요. 내 삶에 주님을 닮은 소망의 진보를 이루어가는 풍성함이 없는데도 우리는 그렇게 느끼면서 살아가는 그런 시대가 됐어요. 그런 우리에게 애쓰고 땀 흘리고 풍성하게 하라. 그게 오늘 본문 오 절부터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우리가 풍성하게 더해야 될 신앙의 진보의 덕목들을 한번 좀 볼게요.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건 우리 기독교의, 우리 신앙의 최고 가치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요, 그 믿음의 참된 가치는요, 그 믿음의 신앙의 덕목들이 더 풍성하게 드려질 때, 드러날 때, 그때 더 크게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믿음의 가치는요.
보세요. 그렇게 믿음이 좋다고 하던 한국교회가, 한국의 교인들이 이제 공공의 적이 되었어요. 이거는 믿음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믿음이 착각되고 오해되고 잘못 알려지는 거예요. 그 참된 믿음의 가치가 우리 속에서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삶이 더 풍성해져야 된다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때 세상도 우리의 풍성한 우리의 삶을 보고 그들의 생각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야 그들이 우리를 보고 우리 교회를 보고 예수께서 이 세상에서 영광 받으신다는 것, 그게 성경의 가르침 아니에요. 그래서 믿음의 이 참된 믿음을 삶의 영역으로 확대하면요, 믿음은 그 첫 출발이에요. 그게 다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삶의 영역으로 가면. 그래서 주춧돌인 거예요. 믿음의 덕을 더해라. 이 덕이라는 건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서 모든 일에 선을 추구하는 그런 태도를 말해요. 그래서 덕은 공동체를 바로 세우게 됩니다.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만듭니다. 믿음의 덕을 더하면 공동체가 주님을 닮아서 든든하게 서가게 되는 겁니다. 덕의 지식을 더해라. 지식은 올바른 삶을 살아가게 하는 판단력, 이해력 이런 거예요. 여기에서의 지식은 그노시스입니다. 그러니까 정보나 깨달음이에요. 근데 이 정보나 깨달음도 옳은 것이어야 되죠. 덕은 바른 지식을 통해서 그렇게 바르게 세워질 수 있다는 거예요. 지식의 절제를 더해라. 여기서 절제는 하나님 보시기에 옳도록 자신을 통제하는 힘이에요. 어떤 지식도 하나님보다 최고의 가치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절제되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조차도 하나님 앞에서 절제되지 않으면 언젠가는 욕망으로 바뀔 가능성들이 우리에게 늘 있어요. 절제에 인내를 더하라. 인내는 주어진 조건 하에서 겸손하게 견디는 거예요. 인내가 있는 사람은 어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주님을 먼저 보고 주님을 통해서 내가 견딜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됩니다. 인내의 경건을 더해라. 경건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 하나님을 더 경외하고 세상에 나를 두지 않는 그런 태도를 말해요. 경건은 내가 거룩한 것처럼 그렇게 자신을 치장하지 않는 거예요. 진짜 주님을 경외함으로써, 그럼으로써 내가 채워지는 것을 경건이라고 얘기해요. 것이 아니라 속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경건은 누군가가 나 혼자 그렇다고 착각하는 것이 경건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우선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선이신 걸 통해서 그 경건도 드러나게 되어져 있어요.
경건에 형제 우애를 더해라. 형제 우애는 사람을 향한 희생과 봉사입니다. 경건이 철저하게 하나님이 먼저인 우리의 자세라면, 그럼 형제 우애는요, 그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받은 그 공의와 사랑이 실제 이 땅에서 드러나는 방법이 형제 우애예요. 이 형제 우애를 신약에서는 교회 지체들 간의 사랑으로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과의 신앙적 교제는 우리 형제들과의 사귐으로 그렇게 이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형제 우애에 사랑을 더하라. 마지막으로 사랑은 우리 그리스도인이 가주어야 할, 갖추어야 할 인격의 최고의 덕목입니다. 여기에서의 사랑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사랑을 말하는 게 아니라요, 그냥 아가페, 그 사랑을, 그 단어를 써요. 뭐냐면 우리가 믿음의 진보를 갖는다는 건 안 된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쏟으신 그 사랑 그 자체를 이미 내 삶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함께 쫓아가고 다른 사람들에게 흘려보냄으로 인해서 최종적인 결실을 맺는 것, 그게 우리 기독교인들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신앙의 진보는요, 믿음에 더 더하는 것으로 나아갈 때 완성이 되고 보여지게 되어져 있어요. 앞에서 말한 지식, 덕, 절제, 인내는 개인의 내면의 성숙함에 더 중점이 가 있고 드러나는 과정이라면요, 경건, 형제 우애, 사랑은요, 밖을 향해서 우리가 어떻게 더 이제는 주님을 드러내고 더 사랑을 드러내고 열매 맺을 것인가 하는 덕목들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기독교의 모든 가치는요, 우리의 내면의 은혜에서 시작하는 게 맞아요. 은혜의 경험에서 시작해요. 그런데요, 이 내면의 은혜는 내 내면을 바꾸어내고 내 내면을 주님과 함께하는 것으로 변화시키고, 그렇게 주님 안에서 새롭게 내가 나아지는 것으로 시작을 해서요, 그 내면이 결국은 성숙함으로 드러나고 그 성숙함이 다른 이들에게 마음 쓰고 그들을 향해서 함께하는 섬김으로 풍성해져야지만, 그래야지만 그게 신앙의 모습이다. 그렇게 성경은 우리들에게 늘 가르쳐주고 있다고요. 시작에서만 머무는 건 신앙적인 삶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이 우리들에게 더욱 힘써라, 더욱 힘써서 더해라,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이 삶의 모습이다, 이렇게 우리들에게 가르치는데 어떻게 이 명령이 우리들에게는 그렇게 늘 가벼울 수가 있겠습니까? 왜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더 욕을 먹어가고 그렇게 욕을 먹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남의 문제인 것처럼, 다른 교회 문제인 것처럼 진짜 나만은 괜찮은 삶을 살고 있다고 진짜 그렇게 여기는 걸까요?
나는 너희는 더욱 힘쓰라, 그 명령을 정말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고 그걸 삶 속에서 정말 무겁게 살아내고 있을까요? 여기에 우리가 여러분 매일매일 묻고 답할 수 있어야 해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걸어야 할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모습을 우리가 주님의 힘으로 살아내면요, 그것으로서 예수를 제대로 안다는 게 내 삶 속에서 증명되는 거예요. 살지 못하면요, 그것으로 나는 아직도 주님을 잘 모르는 거예요. 아는 거 아닙니다. 이것에 대해서 팔 절과 구 절 말씀이 잘 대조해서 우리들에게 지금 보여줘요. 팔 절 말씀은 우리에게 신앙의 진보가 있을 때 삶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 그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믿음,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형제우애, 사랑이 우리에게 있으면, 여기서 흡족하다는 뜻은 앞에서 나타났던 말과 동일하게 풍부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냥 시늉만 한다는 것이 아니라 신앙은요, 여러분, 모르는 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모르면, 모르면 배우면 되거든요. 그리고 주님을 만나면 되거든요. 그러면서 변해가면 되거든요. 그런데 안 하는 건 성경적이 아니에요, 여러분. 안 해도 되는 것처럼 자신을 합리화하고 주님의 일을 방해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방해하는 게 사실은 사탄의 일이에요. 방해할 뿐만 아니라 점점 더 주님과도 멀어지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 사탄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선택해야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일을. 그래서 팔 절을 직역하면 앞서 말한 모든 성품을 소유할 뿐만 아니라 더욱더 가지려고 노력할 때 그때 주님을 더 닮아서 알아가고 열매 맺게 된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주님을 아는 것하고요, 주님을 사는 것은 완전히 하나입니다. 아는 것과 사는 것이 하나가 될 때 그때 진짜 열매가 맺히게 됩니다. 그때야 주님이 이 땅에서 우리를 구속하시는 참 하나님으로 세상에서도 보여지기 시작하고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런 삶을 살지 않으면요, 구 절 말씀이죠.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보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멀리 보지 못할 뿐만 아니라 자신이 지금 얼마나 주님의 은혜로 깨끗하여서 살고 있는 사람인지조차도, 주님의 성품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인지조차도 잊고 살아가는 사람이 된다, 그렇게 말해요. 여러분, 성경에서 맹인은요, 이 성경이 말하는 비유니까 이게 장애인에 대한 비하 아니에요. 성경의 의미를 그냥 해석해주면 그래요. 성경에서의 맹인의 비유는요, 사리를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는 사람, 옳은 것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사람, 이럴 때 써요. 여러분, 무엇까지 못 본다고 말을 하냐면요, 우리를 의롭다고 하신 일, 십자가까지도 제대로 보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은 이게 여러분 얼마나 충격적인 가르침인 것 같아요, 여러분. 자꾸 옛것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안타까운 삶을 혹시 살아가고 있는지 아세요? 주님을 제대로 알면 그렇게 살고 열매를 맺는 건데, 그렇지 않으면 이게 옛것으로 돌아가는 거라는 거죠. 십자가도 잊고 사는 거라는 거예요. 신약교회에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 이건요 진짜 완전히 실천적인 단어예요. 실천적인 단어예요. 안다 그랬지만 주님을 아는 사람은 그 주님을 아니까 그 은혜 때문이라도, 그 크고 보배로운 약속 때문이라도 내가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깨닫는 거고요. 그리고 그 깨달음이 삶으로 사라져야 우리가 읽어가는 이 베드로 후서가 담고 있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실천적 가르침이라는 거예요. 이때의 실천하는 삶이 기쁨이 되는 거고 감사가 되는 거고 감격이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얼마나 모르는지 아세요? 목회 데이터 연구소라는 곳에서 이번 코로나 일 년을 지나면서 한국 교회 신뢰도 조사를 했어요. 해마다 해요, 여기서. 근데 이 일 년 동안 한국 교회의 신뢰도가 일 년 만에 그 이전에 삼십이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급락했어요. 이제 전체 국민의 열 명 중에 두 사람밖에 한국 교회를 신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는 이건 뭐 너무 당연해 보여요. 두 명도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더 충격적인 건요, 개신교인들은 우리, 우리 교인들이요, 우리 교인들이 한국 교회를 신뢰한다는 비중은 칠십 퍼센트예요. 이십 퍼센트가 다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를 신뢰한다는 사람은 구 퍼센트예요. 밖에서는 열 명 중 한 명이 우리를 신뢰한다고 얘기하는데, 우리 내부에서는 우리는 열 명 중 일곱 명이 우리는 잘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있는 우리도 똑같은 마음 가지고 있을 겁니다. 아마. 얼마나 우리가 세상과 벽을 쌓고 살아가는지, 우리가 세상에서 어떻게 보여지는지 모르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나 있는 거죠. 혹시 나는 그런 생각에서 벗어나 있나요? 혹시 나의 삶은 그런 판단에서 혹시 벗어나 있습니까?
물론 교회가 과장되게 공격받는 게 있어요. 실제 하는 것보다 잘못하는 것보다 더 크게 눈에 띄어요, 교회는요. 그리고 더 많이 그러는 것처럼 보여지고 뭐 언론에서도 우리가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드러나기도 해요. 근데 여러분, 그들은 그런다고 치더라도 우리가 팔, 구절 말씀대로 우리가 우리의 진짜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내면 그럼 열매가 있고 하나님이 드러나는 건데, 우리가 살아내지 못하면 우리가 맹인인 거고 우리의 존재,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불러주신 그 존재마저도 잊고 사는 거라는 이 말씀에 한번 비추어 보면 어떨까요? 이 말씀에 비추어 보면 사실은 백 퍼센트 우리 책임 아니겠어요, 여러분? 왜냐하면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지 않은 건 분명하니까요. 저는 우리가 그것을 인정해야, 그것도 한국 교회가 어떻다, 뭐 남의 교회가 어떻다, 그게 아니라요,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주님 앞에서 내가 그런 주님의 삶을 살아가려고 애쓰느냐, 내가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풍성하게 하려고 정말 나의 온 마음을 다하느냐의 문제에서 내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인정할 수 있어야 그때부터 저는 가능성이 생긴다고 생각해요. 그럼 우리 수치상, 우리 이 설문 수치상 보면 우리에겐 가능성이 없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인정하지 않는 이상은요. 다 나는 우리 교회는 괜찮은데 다른 사람들이 다 잘못됐다고 얘기하고 있는 게 열 명 중에 일곱 명이란 뜻이거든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말씀에 한번 귀 기울여 보십시다. 너희가 흡족하게 살면 주님을 아는 것이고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다. 너희가 하지 않으면 맹인이고 십자가의 의미마저도 잊고 사는 것이다. 여러분, 어떻게 들리십니까? 이 오늘 가르침에 나는 어디에 서 있습니까? 나는 나 자신을 볼 줄 알고 그리고 주님 앞에 나를 진짜 꿇어 엎드릴 수 있는 사람입니까? 내가 가진 것이 내 마음의 위안이나 나 자신을 합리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실제로 내 삶 안에서 땀을 흘리고 있고 내가 흘리는 땀으로 인하여서 누군가가 살아나고 세워지고 그리고 풍성하게 섬김으로 드러나고 있는 게 맞습니까? 여러분, 우리 이 질문에 함께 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의 성품을 따라 신앙의 진보를 향해서 우리의 삶을 한 발짝씩이라도, 진짜 한 발짝씩이라도 내디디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그게 지금 내가 이 자리에서 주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기를, 그런 주님을 제대로 알고 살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